febc 일 분 칼럼 신한대학교와 함께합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은 신은 항상 용서한다. 인간은 때때로 용서한다. 자연은 결코 용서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연은 그냥 갑자기 보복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연의 경고를 무시하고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옐로우 카드를 보여주었고 충분한 집행유예 시간을 허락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이 가장 친한 친구를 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자연은 우리 인류에게 가장 무서운 보복을 시작하였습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UN, 미국, 영국, 중국 어떤 나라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잘못을 회개하며 탐욕과 이기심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그분의 긍휼과 은혜를 구할 때 인류의 마지막 소망이 있습니다.
febc 일 분 칼럼 기도로 세상을 깨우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이었습니다.